네, 저도 남편이 있습니다. 별로 놀라실 일 아니죠? <laughs> 네, 11년 연애를 하고 이제 결혼한 지 4년 차가 됐는데요. 저희 신랑은 예전에 그 커피 프린스에 나왔던 이선균 씨 기억하시나요? 네, 요즘은 이선균 씨가 되게 버럭 셰프로 좀 버럭한 이미지가 있지만 그 당시 커피 프린스에서는 굉장히 자상한 모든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남자 이미지였어요. 저는 연애할 때 저희 신랑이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. 오늘 안 와서 <laughs> 다행이네요. 그런데 결혼을 해보니까 11년이나 연애를 했는데도 그 남자가 그 남자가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모든 결혼의 진실이죠. 저희 신랑은 경상도 남자예요. 아, 네. 아, 만으로 <laughs> 많은 게 느껴집니다. 제가 다니는 회사가 여자들이 굉장히 많은 회사라 여성 구성원이 한 70% 정도 돼요. 그러다 보니까 화이트데이나 기념일이 되면 회사로 꽃바구니, 사탕바구니가 마구 배달되어 옵니다. 그럼 저는 사진을 탁 찍어서 신랑한테 탁 메시지를 보내요. 그럼 저희 신랑은 어쩌라고. 굉장히 강큰 남편이죠. 그리고 매주 주말이 다가오면 저한테 물어봐요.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야? 14년 동안 제가 항상 저희의 데이트 코스나 저희의 일정을 짜왔어요. 굉장히 복받은 남편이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디 모임에 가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아, 나 이런 남자랑 사는데 좀 속상하다. 어떻게 하면 저희 신랑을 바꿀 수 있나요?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곳에 계신 아버지뻘 되시는 분이 저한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 수정씨, 수정씨 신랑한테 진짜 잘해야 돼. 신랑이 다 받아주네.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왜? 저는 제가 저희 신랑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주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내가 여행 계획도 짜고 잘하고 있다고 매일 얘기도 해주는데. 그런데 한 가지 사건이 떠올랐어요. 저희가 제주도 여행을 갔을 텐데요. 제가 여행 계획 짜는 걸 워낙 즐거워합니다. 그리고 굉장히 알차게 짜거든요. 그리고 그냥 그 여행 계획을 짤 때도 코스 하나만 짜는 게 아니라 코스를 한 3개 짜가지고 <laughs> 현장에서 고르라고 해요. 어떤 거 어떤 거 1, 2, 3번 중에 골라봐 이렇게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신랑이랑 같이 제주도 여행을 갔는데 밤 8시까지 저희가 달렸습니다. 제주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8시가 되면 깜깜해요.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앞에 차도도 안 보이고요. 불빛도 없어서 내가 지금 가는 이 길이 길이 맞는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저는 면허가 없어요. <laughs> 저희 신랑이 3박 4일 동안 열심히 운전을 하다가 어느 날 또 그 밤길을 운전하면서 <laughs> 저한테 물었어요. 언제까지 이렇게 달려야 돼?
전 되게 미안하면서도 한편으론 고마웠어요. 그러면서도 그 다음날 게스트하우스에서 문어라면을 끓여서 저한테 주면서 너무 맛있다고 <laughs> 막 이런 인증샷도 남겨줬거든요. 그런 극성 맞고 하고 싶은 거 많은 저를 다 받아줄 사람은 우리 신랑밖에 없구나. 나는 내가 신랑을 받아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 그래서 그 일이 있은 후로 신랑한테 얘기해요. 자기야, 고마워. 자기가 내 남편이라 난 진짜 다행인 것 같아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지금은 저희 신랑이 캠핑 마니아가 됐습니다. 네, 상상이 안 되시죠? <laughs> 불과 1년 만에 지금 저희 집에 캠핑 의자가 10개예요. <laughs> 택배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이제 그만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지 캠핑장 정보를 알아서 이번 주에는 어디 갈까? 골라봐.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근데 궁금증이 생겼어요. 아니, 이렇게 잘하는데 왜 안 했지? 제가 물어봤더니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. 저희 신랑 고향이 대구인데요. 제가 한번 대구에 내려가서 신랑이 짠 데이트 코스대로 하루를 돌았습니다. 근데 저는 그 당시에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 굉장히 맛에 대한 기준이 높죠. <laughs> 갔는데 맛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별론데? 안 맛있어. 이거 좀 뭐가 잘못됐어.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게 저희 신랑은 상처가 됐고, 아, 수정이는 본인이 좋아하는 게 확실하니까 그냥 내가 따라다니는 게 우리의 행복이구나. 이렇게 저와 13년을 같이 보내줬던 거고, 근데 작년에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저희 신랑이 조금 변화했던 것이죠. 하지만 이걸 <laughs> 알았지만 항상 그러기는 쉽지 않습니다. 사실 어젯밤에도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저희 신랑을 앉혀놓고 자기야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까? <laughs> 아, 네. 이 많은 웃음에서 왜 그 길을 갔니? <laughs> 이런 게 제 느껴지는데 한번 해볼까? 이랬더니 TV를 이렇게 끄면서 그래 해봐. 이러고 저를 보는 거예요. 제가 그 얼굴을 보는데 말하고 싶은 기분이 안 드는 거예요. 그래도 해야 되니까 안녕하십니까? 말이고 하는데 제가 계속 버벅버벅 한 거죠. 저희 신랑은 계속 이러고 봐서 제가 너 지금 나 평가하니? 팔 좀 풀어. 왜 그러고 날 봐. 이렇게 얘기했더니 신랑은 아니 해! 똑바로 해. 왜 그래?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전 너무 서운한 마음에 방으로 훅 들어가서 그냥 이불을 덮어버렸습니다. 신랑이 와서 왜 그러냐고. 이게 그렇게 중요한 일이야? 왜 화를 내? 저한테 얘기했어요. 나는 되게 열심히 준비했고 내가 이 시간을 위해서 남의 집에 가서 물어보고 같이 일하는 회사 동료를 불러서 물어보고 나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도 열심히 들어줬는데 왜 신랑인 자기도 나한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팔짱을 끼고 평가하듯이 날 쳐다보니까 난 너무 서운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신랑이 미안하다고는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네, 경상도 남자니까 저를 꼭 안아주면서 괜찮다고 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다독다독 해줬어요. 저희가 여러 가지 이런 기대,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. 신랑한테, 또 사랑하는 가족에게, 그리고 나에게도. 그런데 그런 것들이 과연 어디서 왔을까?
저는 그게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을 마치 제 것인 양 제가 복사해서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희가 그런 세상의 기대보다는 정말 우리가 같이 잘 살고 싶은 진심, 그 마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정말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